가위바위보!
아, 뭐야.
에이, 비겼네.
다시해, 다시.
오케이, 이번에 이기는 사람이 초콜릿 먹는 거다.
응.
가위바위보! 야, 너희 왜 나 따라해?
아, 따라하긴 누가 따라하긴 해. 아, 진짜 난감하다, 난감해.
아, 따라한 거 같은데. 다시 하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는 안 되겠어.
그래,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할 것 같은데 뭐 없나?
그럼 어떡하지? 난감하네.
아, 뚜지 진짜 난감하네 말 쓴다. 하루 종일 난감하네만 써도 되겠네. 어? 잠깐만.
응? 뭐? 뭐야, 갑자기 난감하네.
한 단어로 하루 동안 살기.
응?
하루 종일 딱 한 단어만 쓰는 거야. 만약에 난감하네만 쓴다고 치면은 다른 말은 절대 쓰면 안 되고 난감하네만 쓰는 거지.
오, 난감한데? 오, 진짜 난감하다. 어, 다른 단어 쓰면?
그럼 탈락하는 거지. 끝까지 탈락 안 하는 사람이 초콜릿 먹기. 어때?
좋아! 뭐로 해야 되지? 뚜지 역시 난감한 애지. 난감한 애 좋아. 음, 뚜아는 뭐하지? 예쓰잼 어때? 오, 예쓰잼!
얘들아, 그럼 난 뭘까?
음, 음, 고마워 어때?
고마워? 왜 고마워야?
오빠 고맙다는 말 안 하잖아.
무슨 소리야. 나처럼 고마워 많이 한 사람이 어디 있다고.
고맙다는 말 하나도 못 들어본 것 같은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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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뭐 어쨌든 그럼 하루 동안 뚜지는 난감하네, 뚜아는 예쓰잼, 그리고 난 고마워만 말하기다. 오케이?
응!
시작! 고마워.
예쓰잼! 난감하네.
헉? 이게 뭐야? 아, 뭐지? 이게 진짜 귀신인가? 아, 아니요, 꿈인가?
난감하네.
이 목소리는?
Hello. 아, 오빠 탈락시키려고 했는데 실패다.
뭐야? 혹시 날 탈락시키려고? 어허, 이렇게 나오시겠다? 내가 가만히 있을 줄 알고?
아, 예쓰잼. 난감하네.
고마워.
난감하네.
음.
예쓰잼!
뭐야, 뭐야, 뭐야. 난감하네.
고마워.
예쓰잼.
아우, 정말 난감하다, 난감해.
난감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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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감하네.
린뚜아, 아래층에서 시끄럽다고 올라오겠어.
고마워.
예쓰잼. <laughs> 난감하네.
린, 숙제는 다 하고 노는 거야? 그런데 왜 숙제 안 하고 있어? 그리고 뚜아뚜지, 오빠 숙제할 때는 오빠 방에 들어가지 않기로 했었지? 그러고 보니까 뚜아랑 뚜지는 학습지 다 풀었어? 어우, 숙제부터 하고 놀자. 제발 좀! 알았지? 숙제부터 해야 한다. 고개만 끄덕이지 말고 뭐라 말 좀 해봐. 린, 뭐라고 말 좀 해봐.
고마워.
어?
고마워.
뜬금없이 고맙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예쓰잼.
뭐, 예쓰잼? 엄마가 혼내는 게 장난이야?
난감하네.
아우, 진짜 난감하네, 난감해.
아, 엄마, 그게 말이야. 우리가 한 단어로 하루살기 하고 있거든. 나는 고마워. 뚜아는 예쓰잼, 뚜지는 난감하네. 그래서 그랬던 거야.
뭐?
아, 난 탈락이네. 정해진 단어하고 다른 거 하면은 탈락이거든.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사람이 그 초콜릿 다 먹기로 했어.
어, 얘들아, 초콜릿 때문이라면 엄마가 초콜릿 더 사줄게.
다른 초콜릿은 필요 없어. 그 초콜릿 아니면 의미가 없다고.
아우, 알았어. 한 단어로 살건 두 단어로 살건 숙제부터 하고 해. 알았지?
예쓰잼. 난감하네.
아우, 정말 다시 들어도 난감하다, 난감해. 아우.
예쓰잼! 난감하네.
알아, 나 탈락한 거. 아, 근데 탈락하니까 좀 속이 시원하긴 하네. 가나다라 바바사 아자타카타파. 아, 역시 아무 말이 하는 게 짱이야. 너희는 아무 말이나 못하지? 에베베베베베베베베베베.
예쓰잼!
노잼.
난감하네.
안 난감하네. 아, 다 풀었다. 근데 뚜아랑 뚜지 중에 누가 이길까? 어디 한번 보러 가볼까? 어디 보자. 야, 너네 아직도 한 단어로 말하게 하고 있어? 야, 답답하지도 않아?
예쓰잼! 난감하네.
와, 얘는 아직도 이러고 있네. 야, 얘들아, 내가 재밌는 얘기 해줄까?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전화기가 뭐게? 무서운 전화기. 하하하.
난감하네. 예쓰잼.
응? 또 뭐라고?
예쓰잼.
아, 예쓰잼? 그럼 재밌는 얘기 또 해줘야 되겠네. 세상에서 가장 긴 음식이 뭐게?
참 기름. 야, 진짜 웃기지 이거.
예쓰잼. <laughs> 난감하네.
그럼 이번에는 읽다가 지친 책은 뭐게? 읽다가 지치는 책은 지침서. <laughs>
난감하네. 노잼, 노잼, 오빠 노잼이야, 노잼! 난감하네.
뚜지야 축하해. 와, 뚜지 인정. 초콜릿은 네 거다.
나이스. 이야. 초콜릿이 없지?
어? 초콜릿 어디 갔지?
어? 나도 안 보이네? 초콜릿 어디 갔지?
어, 여기 뒀었는데?
얘들아! 초콜릿! 어제 아빠가 먹던데.
뚜아뚜지의 생일 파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